야, 효정아! 일로 와봐봐. 네가 좀 뽑아봐라. 아, 나는 오늘 운세를 봤는데. 야, 앉아 뽑아. 나 운세를 봤는데 나 오늘 안 될 것 같아. 무기영상으로 뽑아봐.
떠?
지금 20만원 영웅 하나 나온 건가?
내가 했을 때 하나 나왔어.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이거.
아니, 벌써 까먹었다고?
와, 아니 영웅을 300만원에 500만원씩 나와버리니까 진짜 이게.
오! 영웅.
오케이.
아, 영웅으로 좋아할 게 아니잖아, 지금.
영웅 나도 좋은 거지. 일단 존나 안 나오네.
근데 이렇게 나와야 도전은 해야 되는데 한 번도 안 나와. 바로 뜨지.
오케이!
와, 대박.
걸려들었어. 자, 이렇게 되면 일단 무과금은 아닙니다.
야, 2%.
아, 이거 진짜 안 나왔으면 오늘 진짜 멘탈 나갔다.
와, 이거 빵꾸 하기 너무 힘들겠는데, 이거? 오케이, 빵꾸. 오케이, 걸렸어, 예?
청옥 유니크알?
청홍 유니크알? 뭐냐, 이거. 오, 이거 몸빵용이네. 괴짜 발명 이걸 해야 돼, 지금.
아, 있는 거 나왔다.
아, 씨발, 중복이야?
응. 구미호 중복이잖아.
신화로 청산 가야 되나? <laughs>
네 개를 어떻게 모아? 하나도 이렇게 막
아, 뭐야, 홍옥 유니크는.
그거 좋은 건데 그거 홍옥 하시는 게 그냥.
홍옥?
네.
어? 네, 뭐 36,000?
너무 비싸다.
아, 근데 확정하시는 게.
아, 괴짜 발명 확률이 24%잖아, 확률이. 무조건 저거 나온다고 봐야 되는 상황인데, 세 번 돌리면. 괴짜 발명. 이게 사람 너트인데, 15%. 궁수는 치확이라고요.
형님 근데 지금 어차피 크릿 뜨면 한 방에 죽어가지고 몹이 저거 15% 올라도 큰 의미는 없겠는데요? 치명타 한 방이라도 더 떠가지고 한 방에 잡으면은.
아니, 빵꾸 채우자, 씨발, 뭐 의미 없구만.
예.
박을란다, 그냥. 원거리 치명타 피해량. 그래, 치명타 존나 올리는 거야.
지금 끼고 있는 게 제일 좋아.
이걸 해야 돼. 치명타 존나 잘 터지네. 10% 올리니까. 오?
와.
민지도 그렇고. 아, 씨발.
치명타 피해랑 3% 피해. 어? 야, 이건 포기 못하겠는데? 아, 제포 그냥 돌릴 걸 그랬네. 아, 나 이런 씨. 아, 영웅 그냥 확 제포 돌릴걸. 여기서 뽀록뽀록 자, 전설 하나만 나와라 진짜로. 제발. 아, 씨발 9,000 다이아야 이제. 아, 다 팔렸다 제포기. 명중 3 때문에 씨발 또. 아, 진짜 씨. 그렇지, 걸렸어. 왜 안 올라가?
두 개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씨발 뭐야, 두 개야? 아, 나 이거 반 내려와 있길래 씨발 이거 하나만 내면 되는 줄 알았네. 아, 씨발 이거 뭐야, 이거 낚였다. 아, 나 이거 반 내려와 있어갖고 나 이거 22가 아니라 22 밑에 내려와 있으니까 한 마리만 있으면 되는 줄 알았더만 또 염병을 하네. 아, 이거 반 내려와 있길래 23개인 줄 알았지 씨. 아, 뭐야, 느낌이 안 싸한데 이거 지금. 아, 씨발. 어? 야, 꾸리야 접속해라. 못 참는다 이거. 아. <laughs> 야, 나 미치겠다. 운명의 장난이 또 이렇게 시작돼버리네. 어? value가 preflop, flop, turn, river까지 싹 갖다 빨려버리고만. 얼른 접속해라. 싹 갖다 박아라 그냥. 아. 자, 잠깐만 대기해주세요. 자, 공지합니다. 이번에 영웅 하나 더 나와가지고 원트 해갖고 만약에 전설 성공시 치킨 100마리 즉시 지급. 단톡방 300명까지 랜덤 들어오셔갖고 33% 확률로.
단톡방 어디 들어가면 되나요? 지원이가 이 빡 대가리 새끼가 이거 모질인가 너. 얌마 뭐 성공을 해야 단톡방을 만들 거 아니야 개자식아. 정신 안 차릴래? 대가리가 이 새끼야 적당히 빠가살아야 되는데 씨. 빨새끼가 뭐 게임을 시작을 하지도 않았는데 무슨 놈의 단톡방을 어딜 들어가긴 들어가. 접속한다. 오! 전설! 아, 기가 막혔다.
와, 대박.
야, 잠깐만.
야.
이렇게 하면 역전한 것 같은데, 형이?
아, 합성 한 번에 지금 자연산 하나 남은 거면은,
야, 투전설에 갔다가 씨발 지금 영웅장판 존나게 채웠는데 이 정도면은.
와.
아, 자, 여러분 드디어 역전했습니다. 예, 신화에 한 걸음 조금씩 더 가네요. 뭐가 치킨이야, 이 새끼야. 얌마, 내가 치킨을 곱하는 게 아니라 임마 말을 정확하게 들어야지. 한번 합성해갖고 나면 바로 준다 그랬잖아. 이 새끼가 뭐 사기를 갖다가 적당히 쳐야지. 이 새끼가 뭐 누굴 얼치기 족밥으로 하나. 내가 합성이라고 했어 안 했어? 이 새끼야 적당히 해라. 에? 진짜로. 에? 어? 뭐야? 희귀가 두 개밖에 안 돼? 잠깐만. 아, 한참 더 뽑아야겠네. 빵꾸도 쳐야 되고 합성도 해야 되잖아. 오!
어?
와, 씨발.
와.
아! 오케이, 빵꾸! 제발, 괴짜 발명. 괴짜! 에덴의 활? 어?
와, 15%.
야, 이건 해야겠는데?
PK용으로 괜찮을 것 같은데요?
야, 지린다, 이거?
와, 15%?
내가 버디가 15%가 캐릭터 이상 피해, 이건데?
10%인데.
야, 버디 다시 뽑아야겠다, 형, 이거. 어? 사냥할 때 캐릭터 이상 피해라, 이거는. 맞지?
네. 네.
버디가.
아누비스가 그네 그쵸?
야, 아누비스가 지렸네. 아, 씨발, 잘못된 거라고 있었네. 일단은 기다려봐. 일단 이거 확정. PVP. 야, 그럼 씨발 저거까지 하면 PVP 지리겠네, 이거. 기다려봐. 일단 이거 에덴의 활.
아누비스가 몇 tier냐?
2tier예요. 45%라서 경험치가.
아, 45%야?
네. 근데 저건 옵션이 좋아가지고.
라가스가 1tier긴 한데 캐릭터 대상 피해 10%라. 아, 6만만 뽑아볼게요. 6만만. 이거 씨발 알깍이 왜 이렇게 재밌냐. 다다다다다다. 효과음 지린다 이거. 다다다다다.
<laughs>
존나 중독성이네. 멈출 수가 없네. 씨발 오늘 도파민. 다다다다다다다. 슬롯 돌리는 기분이야. 6만만 원에 뭐 멈출 수가 없다. 생각은 자꾸 씨발 10만만 10만 남겨놔야지 하는데 마우스는 자꾸 클릭하고 있네. 큰일 났네. 오케이! 어? 야, 잠깐만. 나이스!
와.
야, 몇 천선이냐? 아, spec up 장난 아니다, 오늘. 야, 존나 많이 뽑았다, 지금. 이대로 몇 번이면 그냥 바로 다해. 뭔 치킨이냐고, 임마. 아까 무기용으로 끝났는데 적당히 하라고, 이 새끼들아. 지금 제발 좀. 왜 자꾸 그냥 사기치려고 그러냐, 나한테. 자, 교체 갑니다. 바게스트? 딱 봐도 병신 같은 건데, 이거?
아.
어? 구라야, 접속해라. 잠깐만, 제뽑기랑 비용 꽤 많이 들어가겠는데, 이거? 아, 자꾸 이게 씨발 gamble이 안 끝난다, 이거. 아크투스? 딱 봐도 개쓰레기인데, 이거? 아, 씨. 교체면 또 모자르네, 이거. 아, 뭐야. 아, 추가 경험치 40%짜리 개쓰레기 나왔네, 이거. 아, 씨. 아, 씨발. 다이아 또 부족하네. 아, 얼마를 빨아가는 거야. 경태형님. 아, 인형을 교체하는데 이거 비싸갖고 어떡합니까, 형님? 예? 경태형님, 지금 다크게이머 접속할 때 낭떠러지에 칼 하나 딱 하고 있는데 밧줄로 목 매고 있는 걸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형님. 아무래도 광고지만은 이게 제가 이러다가 목 매는 사람 나올 것 같아. 아, 제 뽑기 갖다가 펠로 다 뽑아버리는데. 아니, 원치 하나 가지고 갔다가 이거 아니, 뭐 좀 이런 말 좀 그런데 뭐 바카라 하는 것도 아니고 이거 뭐 마틴도 아니고 가격이 두 배로 올라가. 두 배로 줄어들어야 정상인데 보통적으로. <laughs> 잠시만요. 경태형 미안한데 왜 카즈 형한테는 후원하고 나한테는 왜 쌩을 까는 거야? 이게 맞아 형평성이 지금? 아니 돈 10만원이 뭐 장난도 아니고 누구 눈 갖다가 뭐 후원을 갖다가 존나게 하고 지금 과금을 갖다가 지금 개같이 하고 있는데 지금 아니 왜 나는 후원을 안 하는 거냐고 나한테는. 아니 말이 안 되잖아. 이래서 여기는 뭐 오기 무서웠는데. 아, 경태형님 감사합니다.
김경태님 슈퍼채팅 10만원 감사합니다. 이래서 여긴 오기 무서웠는데 플러스
경태형님 혹시 죄송한데 이게 뭐 마지막에 재뽑기 하는데 10만 다이아가 막 넘거나 그런 건 아니죠? 게임사가 또 워낙 또 착한 게임이고 그래픽도 귀여운데, 아 씹새끼가 아닌 이상 갖다가 마지막에 10몇만 다이아? <laughs> 14만 다이아가 들어가는 거 아니지? 만약에 그러면 경태형은 지금 강남으로 바로 출발하세요. 이거 못 참으니까. 자, 된 거 같다. 자, 아누비스나 아무튼 뭐 좀 사냥에 좋은 걸 좀 먹어올게요. 맞아. 경태형님 진짜 죄송한데 제발 좀 이거 모두 받기 좀 어떻게 안 되나요? 일부러 이거 해놓은 거 같아. 석죽으라고. 더 갔다가 과금 무과금 나 빡치라고. 아, 모두 바뀌요? 아, 좋습니다. 자, 잠깐만요. 예. 자, 갑니다. 48,000. 아, 켈베로스 나왔어. 좆같은 건데 이거. 야, 그래도 전설 나온 게 어디냐? 어? 기분 좋게 하자. 기왕 하는 거. 마지막에 합성해갖고 나온 게 어디야. 안 나왔으면 좆될 뻔했. 나온 거에 감사하자. 몇백만 원 빨리 어떠냐? 경태형 조심하세요. 얼굴 봐놨으니까. 만약에 이번에 것까지도 진짜로 뭐 안 좋은 게 나오면은 제가 병원 다니거든요. 분노 조절 장애로. 약 먹고 있는데 얼굴을 봐놨어요, 형님. 네, 아침에 판교 출근하실 때 저 얼굴 볼 수도 있습니다. 네, 마침내 약이 다 떨어져가지고 조절이 안 되는데 지금. 야, 확실히 경태형이 그래도 위치가 있다 보니까 재테크무 해버린다 그냥.
I T 가입 감사합니다.
사이즈가 있어 본다. 일단은 경태형님, 저 이번에 나이트크로우 진짜 농담 아니라 두 번 실패하잖아요. 3,000장 받잖아요. 뒤도 안 돌아보고 접습니다. 네, 제가 여기다 지금 과금하는 거는 여기 지금 달빛조각사, 예, 품으고 조시고 싹 다 그냥 박으려고 때려 박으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 그러니까 제발 좀 쟁 좀 할 수 있게끔, 예? 많은 좀 컨텐츠 개발 좀 부탁드립니다. 예, 월드 같은 거 이상한 거 같다 뭐 두드려 잡는 거 이상한 것도 좀 개선 좀 됐으면 좋겠네요. 자, 갑니다. 아누비스! 야, 맞다. 일단 경험치가 5%가 딸리긴 하는데 치명타확률 5%가 이게 진짜 무시를 못해. 확정 갑니다.
아, 그래도 아무
치약, 야, 오늘 치약 존나 많이 올렸다. 어?
예.